자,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당의 김대호 트레이더입니다. 수많은 주식 고수들이 단타 매매를 하면서 봐야 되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외국인 수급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호가창, 이동평균선, 차트 패턴 이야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사람마다 매매하는 스타일이 모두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방법적인 측면을 보면은 수도 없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정말 많은 이 방법들 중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용을 오늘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만 여러분들 집중해서 좀 기억을 하고 계신다면은 급등하기 직전의 종목들 미리미리 좀 잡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내용을 오늘 짧게 핵심 위주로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좋은 공부하시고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바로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차트라는 거는 그냥 올라가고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죠. 이 차트에는 스토리라는 게 있습니다. 이 스토리를 이해할 줄 알고 함께 스토리를 써내려갈 줄 안다라고 하면은 이 흐름에 대한 확신도 생길 수 있고 사전에 목표가, 손절가 등의 기준을 정해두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트에 대한 스토리는 도대체 누가 만드는 걸까요? 이 차트의 스토리는 돈이 많은 투자자, 즉 세력이 의도적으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스토리가 보이는 차트 같은 경우는 세력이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오늘은 이 스토리가 있는 차트를 찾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바로 예시 종목들 보면서 핵심 포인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조금만 집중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력이 있는 스토리가 있는 차트는 흔적이라는 게 명확하게 남는데요. 이 흔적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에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오고 얼마나 많이 빠져나갔는가를 확인할 줄 알면은 이 스토리가 있는 차트를 선정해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흔적을 보는 방법은 단타매매 관점이라면은 시초가와 종가, 8시 50분부터 9시 사이에 체결되는 동시호가 시간, 그리고 3시 20분부터 3시 30분 사이에 동시호가 시간에 이 흔적이 가장 명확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 시간에 체결 거래량과 가격 형성 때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드린 바가 있었어요. 그리고 스윙 관점이라면은 일봉상 거래대금만 확인을 하시더라도, 그리고 여기서 지켜주는 자리를 잘 지켜주는가만 확인을 하시더라도 충분히 좋은 종목들, 스토리가 있는 종목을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선 단타매매의 관점 동시호가에 대한 내용은 이전 영상에서 안내드린 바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영상 마지막, 그리고 지금 상단에 나오고 있으니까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시청을 해보시길 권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핵심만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론보다는 바로 예시 차트 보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그러니까 총 내용은 두 개로 진행이 됩니다. 단타 매매 관점, 스윙 매매 관점으로 구분해서 볼 건데 단타 매매 관점 먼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시 차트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 실제 매매했던 종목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이었습니다. 당일 단타 관점의 세력주를 포착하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시초가와 종가다. 근데 그 전에 사전 단계가 몇 가지 있었죠. 첫 번째, 최근 들어서 주가가 급등하는 적이 있는 종목, 그리고 거기에 동시에 거래대금이 크게 발생한 종목들을 눈여겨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급등 직전에 공통적으로 보여지는 시그널이 있는데 시초가가 굉장히 유의미하게 발생을 한다라고 강조를 드린 부분이 있었어요. 9시, 그러니까 시초가인 동시호가 체결은 체결 원칙에 따라서 시간 순서가 아닌 자금 순서로 우선적으로 체결이 되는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8시 50분에 같은 가격에 뭐 1,000만 원을 주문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뭐 8시 59분, 그러니까 동시호가 시간이죠. 똑같이 동시호가 시간에 1억 원을 주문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같은 가격이면은 1,000만 원을 8시 50분에 주문을 했더라도 8시 59분에 주문한 사람이 우선적으로 체결이 돼요. 이 사람은 체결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 시초가가 형성되는 자리를 여러분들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는데 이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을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의 분봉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봉 차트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은 지속적으로 주가가 떨어지다가 이제 전일자 오후부터 해서 추세가 조금 돌아서더니 오늘 아침에 명확한 포지션이 보여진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대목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기존 거래량 대비해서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시초가가 형성되는 경우 단타 종목으로 선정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지금 그 기준에 명확하게 부합을 하는 상황이죠. 자, 근데 제가 강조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은 중요한 자리를 뚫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한라캐스트의 1분봉 차트를 보면은 사실 뭐 특이한 구간을 돌파를 하는 적은 찾아볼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일봉상으로 보았을 때 오늘 5일선도 돌파하지 못하면서 출발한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도대체 이거는 어떤 부분에서 중요한 시그널이 보여졌을까요? 10분봉과 30분봉을 보면은 명확하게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지금 오늘자 아침 9시에 형성된 시초가는요. 첫 번째로 3일 전 종가와 이틀 전 시가 구간을 돌파하는 구간들을 만들어주면서 시초가가 형성이 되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120 장기이동평균선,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회색선 구간에서 저항을 받던 구간을 돌파를 해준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전일 종가 기준으로 해서 다시 한번 막히는 자리에서 이렇게 주가가 형성되었었는데 오늘자 아침에 전부 다 물량을 소화를 해주면서 돌파를 시켜준 다음에 스타트를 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시초가의 거래대금도 늘어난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중요한 이동평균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볼 수가 있었던 대목인데 금일 장 초반 예상 체결 양을 보시면은 비정상적인 거래량이 들어왔던 것도 확인을 동시에 해볼 수가 있었던 대목입니다. 한라캐스트 여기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오늘 어쨌든 이 한라캐스트란 종목을 체크를 하고서 매매 관점으로 볼 수가 있었던 대목인데, 실제 주가 추이를 확인을 해보면은 오늘 시가 대비해서도 20% 정도 급등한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저희 영상 처음 시작할 때 세력이 들어온 스토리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단타 관점에서 이 세력이 들어온 스토리는 오전 9시 시초가 또는 3시 30분의 종가 기준으로 해서 보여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동시호가의 예상 체결량이 많은 종목들을 동시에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미 세력의 자금이 크게 들어온 이유기 때문에 이런 시그널들을 여러분들 보실 줄 안다면은 급등하는 종목들 손쉽게 잡아내실 수 있다는 거니까 꼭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다른 종목도 하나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오전 9시 기준으로 다시 한번 발생했던 종목 볼게요. 예상 체결량이 많았던 종목 중에 제가 눈여겨봤던 종목이 또 제형솔루텍이라는 종목이 있었고요. 남북경협 관련된 종목들이 좀 눈에 많이 보여서 이 세 개 종목을 좀 많이 눈여겨봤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포착이 되고 매매를 진행을 했었는데 제형솔루텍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봉상 차트 패턴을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대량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이고요. 실제 조정이 일부 나와준 이후에 중요한 자리들을 뚫으면서 올라간 패턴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기존에 저항이 발생하던 장기 이동평균선, 중단기 이동평균선을 전부 다 여기서부터 돌파를 해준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기존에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발생했던 800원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 자리는 120 그리고 60 이동평균선이 위치한 자리로서 정말 중요한 자리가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시초가를 기준으로 돌파를 하면서 시작이 된 부분이었고요. 실제 분봉상 차트 흐름도 보면은 오전 9시를 기준으로 해서 평상시 대비 더 많은 거래량을 확인을 해볼 수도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실제 거의 두세 배 정도 많은 거래대금이 발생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해주면서 이렇게 안착을 해주니까 어때요? 갭상승이 뜬 만큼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일신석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오늘자 이 남북경협 관련된 이슈 나와주면서 올라가고는 있는 상황인데 이 일신석재도 중요한 자리를 돌파를 했는지 먼저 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 이 일신석재 같은 경우도 기존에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던 이 파란색 선 11선 한번 보실게요. 여기서 저항받았고 여기서도 돌파하는 척했으나 맞고 떨어지는 모습, 여기서도 지금 저항이 크게 발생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오늘 시초가를 기준으로 해서 전부 다 돌파하면서 스타트를 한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이죠. 반복적으로 저항을 받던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온 시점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볼 수가 있었는데 분봉 차트로 넘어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은 전일 오후부터 거래대금이 일부 상승한 걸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기존 시초가와 기존 종가 또는 거래대금이 많아졌던 구간 대비해서 더 많은 거래대금이 발생하면서 출발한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 오늘 장중 오전 10시까지 해서 상승폭을 보면은 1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졌고 약 15% 정도의 상승폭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러니까 동시호가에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돈이 크게 들어온 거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과정이기 때문에 세력이 있는 스토리가 있는 종목이 되는 거고, 그런 종목들을 단타매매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좋은 결과 누구나 내실 수 있다는 거니까 해당 내용 여러분들 기억을 해보시면서 좋은 참고자료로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디테일한 페이크 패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직접 영상에서 소개를 드린 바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마지막에 추천 동영상으로 나오는 영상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 혼자서 종목 찾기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방 운영이 되고 있어요. 뭐 저희 댓글 내용 보시면은 이런 종목들 따로 뽑아드리고 있는 텔레그램방 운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관심 갖고 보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시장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코멘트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서 여러분들 매매에 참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장중에 오늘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는 종목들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오늘 10시 28분 S2W 신규 상장주로 상장한 종목이죠. 이제 보안 관련주인데 오늘자 오전 10시 28분에 한번 다시 한번 코멘트를 드린 부분이고요. 3일 연속으로 좀 브리핑을 드리고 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장 들어서 12시 36분에 다시 한번 보안주 강조드렸던 포인트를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의미 있는 움직임 나올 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자 이 S2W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한번 신고가에 좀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시간은 1시 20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 대목이고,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자 오전 10시 19분 여기서 코멘트를 드렸던 거죠. 코멘트 드리고 급등하는 모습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당일 단타 관점으로 유심히 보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코멘트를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실시간으로 좀 장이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보고 있는데, 코인테크 오늘짝 좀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제가 해당 종목도 이제 매집봉이 포착됐고 단기 매물대 역시 전부 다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강조를 많이 드렸던 종목인 만큼 오늘자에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 전부 다 피드백을 드리고 있고, 장중에 매매하실 때 이날 상한가 올라갔는데 트레이딩 하실 때 좋은 관점으로 보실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전부 다 소개가 되고 있으니까 혹시나 구독자님들 중에서 이런 내용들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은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서 같이 공부하시고 매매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한 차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 댓글을 보시면 이렇게 고정된 메시지가 하나 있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전부 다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지금 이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하시면은 다양한 종목 포착기라든가 공부할 수 있는 기본 교재 같은 것들 공유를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뭐 유료 리딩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유료 리딩은 일체 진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따로 강의도 진행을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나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화면에 보면 이렇게 가입 버튼이 있어요. 이제 커피 한 잔이나 5,000원 정도부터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마음대로 좀 후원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뭐 이거를 진행을 하신다고 해서 특별한 걸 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제 이 후원 들어온 걸 통해 가지고 이제 프로그램들을 좀 제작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뭐 종목 포착기라든가 AI 차트 분석기 이런 것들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이런 것들 제작에 좀 함께 활용이 되고 있으니까 혹시나 이런 프로그램들 사용을 하시면서 그리고 저희가 텔레그램 운영하면서 공유드리는 내용들이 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가입 버튼 통해서 후원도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만들어져 있던 내용들 같은 경우는 영상 마지막에서 다시 한번 코멘트를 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영상 이어서 이제 스윙 관점, 일봉상으로 이제 중단기 눌림목에서 세력주들을 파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 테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일봉상 스윙 관점에 세력이 들어온 종목들을 어떻게 또 포착을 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맥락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세력은 스토리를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근데 이 스토리를 쓸 때 세력들이 돈을 얼마나 쓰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LG 디스플레이라는 종목을 보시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주가가 쉬어가다가 이제 BOE 관련된 소식이 발생을 해주면서 엄청난 자금이 한 번에 들어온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날 상승을 할 때도 거의 2, 3천억 정도 돈이 들어왔었고, 두 번째 슈팅이 나올 때도 거의 7천억에서 8천억 정도 되는 자금이 한 번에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이죠. 이제 오랫동안 이런 식으로 쉬어가던 종목들, 거래대금이 크게 발생하지 않던 종목들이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올라오는 경우에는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종목입니다. 특히나 첫 번째 대량 거래량이 터진 이후로부터 연쇄적인 상승이 보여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시가총액이 1조 원 이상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살짝 올라갔다가 쉬었다가 다시 한번 크게 슈팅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자주 보여지고요. 시가총액이 한 5천억 내외 그 미만의 종목이라면은 이제 슈팅 이후에 쉬어가더라도 하루 이틀 안에 다시 한번 반등이 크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뭐 6개월 이상, 1년 이상 쉬어갔던 종목들이 대량 거래량이 보여진다면은 무조건 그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서 추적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한두 푼도 아니고 수천억 원의 자금이 한 번에 들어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쉬었다가 분명히 다시 한번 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점을 핵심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했잖아요. 이 대량 거래량을 발생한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절대 시가 구간을 이탈하면 안 되고, 매수 타점은 시가총액이 큰 종목 같은 경우는 2분의 1 지점부터 3분의 1 지점이 맥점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세력이 스토리를 쓰기 시작하면서 주가를 올렸다면은 이거보다 더 많은 돈을 써가지고 올려야 됩니다. 이미 자금이 투입이 된 거기 때문에 추세를 웬만하면 이탈을 시키지 않으려고 해요. 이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 추세가 깨지는 거기 때문에 이 자리들을 맥점으로 활용해가지고 여러분들 매수 타점을 잡으실 수 있는 거고요. 큰 자금이 들어왔다면 다시 한번 올라가는 빈도수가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료적인 측면을 보시면서 그리고 수급적인 측면을 보시면서 접근을 하시면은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다는 점 코멘트를 추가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조정 이후에 안정적으로 지켜야 되는 자리 지켜준 다음에 주가가 급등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자, 다른 종목도 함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SK오션플랜트라는 종목인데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거래대금이 발생하지 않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추세가 다시 한번 돌아서면서 대량 거래량이 다시 한번 갱신해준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지금 그 자리를 보시면은 해당 구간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큰 자금이 한번 들어오고 나서 이 추세가 이탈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해당 기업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한 1조 5천억 정도 되는 상황인데 한 3, 4일 정도 쉬어가다가 다시 한번 신고가를 뚫으면서 최대 거래량을 갱신시킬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쉬어가다가 거래대금이 한 번이라도 터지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결국에 시간이 지났을 때 가게 되어 있어요. 세력은 아무 이유 없이 돈을 쓰지 않습니다. 재료적인 부분만 충분하게 받쳐준다라고 하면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은 정말로 많고 돈이 이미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랠리도 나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꼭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상장한 이후로부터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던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대목인데 지금 이번에 새롭게 거래대금이 갱신이 됐기 때문에 지금처럼 밴드 내에서 안정적인 자리에 진입한 현 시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종목이 되는 거고요. 제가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매를 하고 있진 않지만 관심 종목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라서 추가적으로 좀 코멘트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봉상 스윙 관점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크게 몇 가지가 없어요. 대량 거래량이 수개월 만에 들어왔느냐를 보시고 이제 수급적인 부분을 보시면서 외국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의 최근 매매 동향이 어땠는지를 확인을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면 좋은데 지금 화면에 보여드렸던 SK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외국인 수급이 본격적으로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관심 관점으로 말씀을 드린 부분이라는 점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 형성된 상승 밴드의 시가, 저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지점에서 3분의 1 지점부터 분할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은 유리한 타점을 잡아내실 수 있다는 내용이니까 참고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코인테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지금 오늘자 급등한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시가총액이 한 2,500억 밖에 안 됩니다. 2,000억 밖에 안 되는데 지금 한 3, 4거래일 만에 다시 한번 반등 쏴주잖아요. 지금 2025년도 들어서부터 가장 많은 거래대금을 한번 만들어준 이후로부터 추세를 명확하게 다시 한번 돌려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종목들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들어와서 스토리를 쓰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들이니까 필수적으로 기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좋은 게 재료적인 부분을 추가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코인테크가 다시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상승했던 당일날 어떤 재료가 발생했냐면은 해외 글로벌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ESS, 안 그래도 핫했죠. 이제 ESS 테마가 굉장히 핫했는데 ESS 생산 설비를 자동화로 구축을 하는 시스템을 공급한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이제 글로벌 기업으로 대상을 하는데 비공개였단 말이죠. 근데 이 기업의 주요 고객사가 어디였어요? 옛날에 이제 테슬라 이슈가 한번 묻은 적이 있었습니다. 자, 글로벌 ESS 업체 중에 테슬라 바로 떠오르잖아요. 시나리오를 쓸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대량 거래량이 들어올 수 있는 종목들 중에 이제 스토리가 만들어질 수 있는 종목들을 구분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포인트니까 관련 내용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최근에 매매 함께 진행했던 종목으로 덕산하이메탈 같은 종목도 있었어요. 지금 굉장히 오랜 시간 만에 최대 거래량 다시 한번 발생을 해줬었죠. 거의 한 2년 만에 최대 거래량 다시 한번 갱신이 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대목인데, 대량 거래량 들어오니까 어때요? 잠깐 쉬어가다가 시가 이탈 안 시키면서 3분의 1 지점, 2분의 1 지점에서 다시 한번 크게 슈팅. 한 번이라도 대량 거래량이 들어온 종목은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관심 종목 넣어두시고 지속적으로 추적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기적으로 이 관심 종목들도 공유를 좀 드리고 있는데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이제 일봉상 핵심적인 포인트 짚어보는 시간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이 내용들을 좀 기억을 하시고 이제 세부 조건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다루도록 할 거예요. 제가 오늘은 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함께 보면 좋을 만한 보조지표에 대한 이야기, 제가 일봉상 스윙 관점으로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 종목들을 공략할 때 필수적으로 보는 세부 조건들 같은 경우는 차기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다루도록 할 테니까 해당 내용 여러분들 기억을 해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두시고 다음 영상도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드리지 못했던 이야기 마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무료 텔레그램방 전부 다 입장이 가능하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댓글 보시면 링크 달려 있는데 전부 다 입장 무료로 가능하신 부분이니까 구독자님들 혼자서 매매하시는 게 힘드시면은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가입 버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가입하신다고 특별한 혜택이 주어지진 않아요. 근데 이제 후원 통해 가지고 지금 프로그램을 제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저희 주력 포트방에 전부 다 올려놨는데 기본적으로 입장 가능하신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고정된 메시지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레포트 AI 프로그램 방 전부 다 열려 있습니다. 이 방에 입장하시면 이렇게 프로그램들과 다양한 주력 포트폴리오까지 전부 다 제공이 될 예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프로그램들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현재 이런 프로그램들이 전부 다 무료로 배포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해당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는 제가 코딩을 전부 다 진행을 해가지고 까다로운 조건들 넣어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한 부분이고요. 해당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이제 증권사 또는 KRX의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AI가 분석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후원 통해서 이런 프로그램들 배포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후원 진행 안 하시더라도 전부 다 무료로 활용 가능하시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간단하게 차트 분석 프로그램 보여드리면 여기다가 이렇게 종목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알아서 분석이 돼요. 이렇게 분석이 되고, 지지선, 저항선, 그러니까 매수가, 목표가 정도는 쉽게 설정을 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 포착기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전 영상들 좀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제가 강의 드리는 내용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종목을 알아서 뽑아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공부용 교재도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시중에서 판매가 진행되고 있는 교재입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론 공부하실 수 있는 내용부터 해서 제가 실제로 매매할 때 사용하고 있는 매매 전략들, 뭐 차트 설정법부터 다양한 검색식들까지 전부 다 이렇게 담아놨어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보시면 조금 더 쉽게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좀 담아둔 내용이고요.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은 실제 교보문고 같은 곳에서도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해볼 수 있는 대목이니까 혹시나 이런 교재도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은 저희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전부 다 받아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시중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 과거에 베스트셀러에도 올라갔던 교재인데 이번에 새롭게 채널 리뉴얼이 되면서 새롭게 새 출발을 하는 마음으로 전부 다 무상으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뭐 이벤트 종료되기 전에 여러분들 관련된 혜택들 받아보시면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여러분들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피드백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참고해 보시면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종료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안 누르셨다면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좋아요까지 좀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뭐 댓글도 시간 있으신 분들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당의 김대호 트레이더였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